자, 안녕하세요. 수학 1단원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이상과 이하 한번 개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보다 조금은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이라고 하면요, 뭐뭐와 같거나 큰 수를 말하거든요. 자, 숫자를 넣어서 같이 보면요, 7 이상인 수 같은 경우에는 자, 7과 같거나 7보다 큰 수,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숫자가 있을까요? 7과 같거나 7보다 큰 수니까 7을 포함하겠죠. 그 다음에 8, 9, 10, 그리고 11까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이상을 미리 공부하셨던 친구들은 이상은 뭐뭐와 같거나 큰 수 이렇게 단순하게 외웠을 거예요. 근데 왜 이상이 뭐뭐와 같거나 큰 수인가요? 그 부분은 오늘 선생님과 함께 공부하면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상이 뭐뭐와 같거나 큰 수인가? 이거는 한자를 보면 이해가 쉬워요. 자, 한자로 보게 되면 이자는 써이자에 상은 위상을 쓰거든요. 써이자는 뭐뭐를 가지고란 뜻이고요. 윗상은 자, 커지다란 뜻이에요. 다시 한번 써이자는 뭐뭇을 가지고란 뜻이고요. 윗상자는 커지다란 뜻입니다. 두 단어를 합쳐보게 되면 어떤 숫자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커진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숫자를 한번 대입해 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라는 것은 이자가 뭐였죠? 그렇죠. 어떤 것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상은 커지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7 이상의 수 같은 경우에는 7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커진다는 뜻이에요. 자, 요걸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요건 7이죠? 7. 자, 그리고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2고요. 그리고 커지다는 상이에요. 아, 그렇구나. 7 이상이란 것은 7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커진다. 자, 그대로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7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커진다. 자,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수직선에 나타내게 되면 자, 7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커집니다. 자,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수직선을 한번 해석해 볼 건데요. 보게 되면 우리가 7 이상은 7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7보다 커진다 이렇게 해석을 했었죠. 이렇게 보면은 속이 꽉 찬 동그라미가 나오거든요. 자, 이건 어떤 뜻이죠? 맞습니다. 7을 가지고 있으면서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 화살표는요. 맞습니다. 7보다 커지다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상에 한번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을 갖고 있으면서 7보다 커지다, 이게 좀 길잖아요. 그래서 교과서에는 짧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뭐와 같거나 큰 수. 자, 그러니까 7 이상인 수는 7과 같거나 큰 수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자, 7을 포함할까요? 자, 당연히 포함하겠죠. 그죠? 왜냐? 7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커지기 때문이죠. 네, 이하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하를 알아볼 건데요. 정의는 뭐뭐와 같거나 작은 수를 의미합니다. 7 이하인 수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7과 같거나 7보다 작은 수 이렇게 읽으면 될 건데요. 숫자로 같이 봅시다. 자, 7 포함하고요. 그 다음에 7보다 작은 수 6, 5, 4, 3. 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가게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하가 뭐뭐와 같거나 작은 수인지 여러분들 이제 추측이 되나요? 자, 한번 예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하가 왜 뭐뭐와 같거나 작은 수인가요? 자, 한자를 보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써 이자에다가 아래 하자를 쓰거든요. 자, 여기서도 뭐뭐를 가지고 그리고 아래하 이렇게 나오는데요. 다시 한번 보면 뭐뭐를 가지고 작아지다. 자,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어떤 숫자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작아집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하는 어떤 숫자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그 숫자보다 작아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7 이하인 수는 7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7보다 작아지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수직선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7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7보다 작아진다. 자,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수직선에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7 이하는 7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7보다 작아지는 거니까 먼저 속에 꽉 찬 동그라미는 7을 갖고 있으면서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화살표는 7보다 작아진다. 이렇게 되겠네요. 한번 짧게 줄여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7을 갖고 있으면서 7보다 작아지니까 7과 같거나 작은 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문제를 간단하게 풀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35 이상인 수를 수직선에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35 이상인 수는 35를 갖고 있으면서 35보다 커져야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40 이하인 수는요. 그렇죠. 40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40보다 작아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상 이하를 외우지 말고 있는 그대로 해석하게 되면 헷갈릴 일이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뒤에 나오는 초과 미만과 헷갈리지 않도록 잘 공부해 놓기 바랍니다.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